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옆 빠져나갑니다. 중전 안타 기록을 하는 오재원입니다.
선수가 삼 루 수비로 들어왔습니다. 오재원의 타구 왼쪽 약간은 깎여 맞았는데 행운의 안타가 만들어집니다. 좌익수 앞에 안타. One and one 끌어당겼습니다. 내야를 뚫었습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자, 오재원 타석 계속 이어집니다. 잡아당겼습니다. 타구는 오른쪽 라인 안쪽에 떨어집니다.
아, 들어갔어요.
페어볼. 일 루 주자는 이미 삼 루까지 도착, 그리고 오재원 이 루까지.
자, 지금은
팔 번 타자 오재원. 가볍게 아주 부드러운 타격, 우측에 안타. 일 루자는 이 루 지나 삼 루까지 갑니다. 삼 루까지 최용지가 걸어서 들어갑니다. 주자 일, 삼 루.
왼쪽으로 계속해서 휘어져 나갑니다. 멀리 담장 맞고 떨어졌어요. 이 타구에 멈춤 지시. 김재환이 삼 루까지. 타자자 오재원은 이 루타. 칠 구째를 맞게 되는 오재원. 떨어지는 공 페어볼. 삼 루 라인 타고 구릅니다. 이 루에는 도전하지 않는 오재원.
뭐 top class죠.
아, 그렇죠. 잡아당깁니다. 일, 이간 문을 열고 오른쪽에 안타로 출루까지 성공하는 오재원 선수입니다. 선수가 선두 타자로 나와 있습니다. 툭 하고 걷어 올렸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 앞에 안타. 오늘 안우진 상대 멀티히트 게임. 오재원 선수가 관록을 뿜어내고 있습니다. 원투 밀어보냅니다. 빠져나갑니다. 두 명의 주자가 일제히 홈으로 오늘 경기 두산 베어스의 해결사 오재원입니다.
삼 회부터는 계속해서 삼자 범퇴입니다.
그렇습니다.
삼 회는 몸에 만들고 하나 있었네요.
예. 이 타구는 외야로 갑니다. 오재원의 오늘 첫 타석 안타.
네, 아, 각도가 정말 좋습니다.
타구 왼쪽으로 보냅니다. 좌익수 옆에 떨어지는 안타가 됩니다. 타구는 담장까지, 그리고 오재원 선수는 이 루까지 달립니다. 이 루까지 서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캡틴 오재원의 이 루타. 이제는 역전주자가 득점권에 나갑니다.